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37절에서 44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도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중 바리새인들은 끊임없이 예수님과 논쟁하며 대적하던 무리들이었습니다. 그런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는 장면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합니다. 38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오늘 이 본문 개역개정에서는 마지막 하반절에 이상히 여기는지라 라고 기록하지만 현대인 버전 성경에서는 깜짝 놀라는 표정을 지었다로, 조금 더 쉽게 풀이된 메시지 성경에서는 기분이 언짢았다라고 기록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문제 제기가 또다시 등장한 거죠. 그런 바리새인을 바라보며 예수님은 겉으로 보여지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본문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그 후 예수님은 42절과 43절과 44절 본문에서 동일하게 표현을 하시죠. 화 있을진저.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의 최대의 분노치를 표현하셨던 화 있을진저. 이 표현에 대해 공동번역에서는 화를 입을 것이다, 메시지 성경에서는 사기꾼들이라고 표현합니다. 복음서를 통해 살펴볼 수 있는 예수님의 성품은 끊임없는 용서와 이해와 사랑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사랑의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향해서는 아주 독하게 화를 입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을 보며 왜 그들이 그렇게까지 책망받아야 했을까? 그들이 책망받아야 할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우리가 생각해봐야 할 문제라는 것입니다. 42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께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하지 않는 신앙의 영역에 대해서도 열심을 냈고 많은 것들을 하나님을 위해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 많은 것들을 행하면서도 가장 먼저 행해야 할 중요한 가치는 없었습니다. 바로 사랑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바리새인들을 향해 너희들은 화를 입을 것이라고 저주하시며 본문 중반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종교적인 행위들, 남들 앞에서 인정받을 만한 많은 신앙의 덕목들, 지도자로서의 감당해야 할 몫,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는 이상의 이상을 감당했지만 가장 중요한 사랑이라는 가치, 바리새인들 중심에는 이 사랑이 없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스스로의 모습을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나는 바리새인들과 같은 삶의 모습, 신앙의 모습은 없는지, 예배도 드리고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하고 선교와 구제 등 신앙의 많은 영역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지만 그 모든 것들을 행하면서도 사랑이라는 가치는 잃어버리고 살아가지는 않았는지. 기독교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사랑을 행하지 않는 교회라면 그 교회는 더 이상 교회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바울 사도의 고백처럼 여러분이 곧 교회이고 교회는 곧 사랑입니다. 그 사랑의 삶을 살아가야 할 여러분들이 바리새인처럼 사랑을 상실하고 외적인 것에만 몰두하고 살아가지는 않는지 되돌아보시며 바라기는 예수님처럼 사랑의 삶을 살아내기 위해 힘쓰고 애쓰는 신앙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